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우팡씨의 럭블깡, 대리 럭블깡을 해볼 건데요. 아, 여기 타코럭블 엄청나게 옵션 많이 붙은 타코럭블이랑 admin 럭블이랑 시크릿 럭블 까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똥손인 걸 알면서도 <laughs> 저에게 부탁해준 우팡씨, 내가 똥 뽑으면 너 빠따 될 거지?
예요. 아니에요.
아니라고요? 약속을 지킬 수 있을지.
예.
가본다. 나 이거 그냥 다 연다 한꺼번에. 알았지? 뒤돌아. 우팡이 보지마. 나 다 열 거야.
하는 어떻게
제발.
언제는 금손일 때가 있지 않을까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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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제발. 제발, 제발. 제발.
크기는 일단 좋은 거, 거 나온다.
루잉, 루잉님이 제발 제발 하니까 안 좋을 것 같아.
어?
그치?
헉!
방아. 믿어, 안 믿어?
방아. 방아 망했어.
우팡아, 믿어.
<laughs> 하나같이, 하나같이 다 개같이 멸망했어.
우팡아, 망했다, 어떡해.
어떡하지? 어떻게 이럴 수 있지?
우팡아, 너 망했대.
<laughs> 야, 너 나 안 때린다며, 이 자식아!
우팡아, 쓰러지 마.
<laughs> 너 나 안 때리기로 했잖아. 하나같이 다 개같이 멸망했어.
우팡아, 우팡아, 사람 때리지 마.
어떡해.
일어나. 일어나.
<laughs> 방망이는 아니라고? <laughs>
루잉 얼마나 똥손이면.
튀어.
아니.